아파. 배 누르지 마. 배 아파, 배 아파. 배 아파. 배 아파요. 아, 배 아파. 아우, 할배들. 다 할배들이네, 우리. 우리 할배들. 우리 동안 할배들. 동안 할배들. 어휴, 벽돌아 비켜봐, 비켜봐. 아유, 잡으리 심어렵지. 응? 뭐다냐? 이게 뭐다냐? 짜증났어. 알았어. 우휴. 오늘은 프리마켓에 참여하거든요. 춥다고 해서 담요랑 스카프랑 챙겼고, 가져갈 차. <laughs> 자벨아, 시험 봐 놓고 오자. 이리 와, 가자. 네? 산책 한번 갔다 오자. 빨리. 옳지. 자벨이 산책 한번 갔다가 바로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까까 먹고 있어. 엄마 돈 벌고 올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벨이 따라 나왔어. 빨리 들어와. 가는 거 아니야, 벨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까까 집에 있잖아. 이리 와. 들어와. 옳지. 엄마 갔다 올게. 아이고. <laughs> 갔다 올게. 금방 올 거예요. 금방 올 거예요. 엄마 돈 벌고 올게.
아이고, 뒷집에서 감 한 박스 주셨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바람이 너무 부는데? 잠시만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우와, 바람. 우와! 야, 이거 괜찮은 거야? 이야. 저는 하동 마켓에 참여하기 위해서 우와! 형사들에 나와 있습니다. 우와! 이거 괜찮은 건가? 공원이에요. 와, 여기 바람 보이시나요? 와, 잠깐만, 어디로 가야, 아, 절로 가야 되는구나. 이 바람을 뚫고 갈 수 있다. 우와! <laughs> 아, 첫 경험이니까.
가시게, 가시게, 가시게.
<laughs> 안녕. <laughs> 뭐야, 관심 없으면서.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우. 아, 아, 와우. 우.
와, 야, 입술 치는다.
와. 와. 난리다, 난리. 큰일 났네. 와우. 와우. 와.
좀 쳐달라 이랬어.
안녕하세요. 저희 <laughs> 오늘 행사 준비하는 팀인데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원래 이제 또 바람이 좀 적게 분다고 했는데 11시에 날씨 업데이트 된 거 보니까 바람이 좀 더 심해진대요.
네. 와우. 그래요?
그래가지고 좀 안전 때문에 혹시 이렇게 장사 바람 많이 불어도 계속 좀 참가하실 의향이 있는지 아닌지 좀 여쭙고 싶어가지고.
네. 오, 근데 왔는데 해야죠.
이게 약간 괜찮으시겠어요?
해야죠, 왔는데. 아, 네.
아, 그쵸. 일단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일단 지붕을 이렇게 걷어버리면은 좀 괜찮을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빼는 게 낫겠죠. 네. 네, 저 때려요.
네, 그래가지고 일단 지붕 그럼 일단 그렇게 알고 있을게요.
네. 네. 선생님, 혹시 타카 있어요?
이렇게 여기까지는.
선생님, 저 혹시 타카 있나요?
가요. 제가 한번 여쭤보고.
아, 네, 감사합니다.
아니 어제 바람 골반을 불어서 난리 났어 이렇게. 그래서 내가 오늘 좀 막아달라 했더니 갑자기 바람이 와, 다 날아가요 바람에.
안녕하세요. 차예요. <laughs> 마시는 차.
아, 그 날아가요.
그렇죠?
지금 안 지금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근데 더 심해진다는데?
좀 이거를 뭐 없나? 바구니 같은 게 있으면 좋을 텐데.
예,
상자 채를 안 주시면 안 돼? 임시로 그냥.
그죠, 그죠.
좀 모양이 그렇죠.
<laughs> 네.
타카 필요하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혹시 어디 필요하세요?
이거 날라와서 얘 조금
아, 네. 이렇게 드세요.
이렇게 여기 밑에.
그렇죠.
와, 미치겠다. 네, 감사합니다. 아, 숨이 없나요?
힘이 없나요?
아, 이걸 그럼 다 집어넣고 올까?
아,
없네요.
아,
아, 집었네요, 니가.
아.
<laughs> 아, 뭐?
정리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취소되었습니다.
네, 아.
네, 제가 되겠습니다. <laughs> 바람 때문에 프리마켓 취소되었습니다. 추지의 첫 프리마켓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laughs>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 일부러 오셨는데 진짜 죄송해요.
미치겠다. 아, 네.
진짜 날씨가 너무 죄송합니다.
네, 아이고.
너무 죄송해요. 너무 열심히 하셨는데. 원래 날씨가
끝났습니다. 추지의 첫 마켓 도전기는 이렇게 바람과 함께 끝이 났습니다.
내가 엄마 돈 하나도 못 벌었어. 어떡해. 사별이가 간식 줄여야지 뭐. 오늘도 사랑받는 추지입니다. <laughs> 동네 어르신이 버섯 따다 주셨어요. <laughs> 아, 예쁘다. <laughs> 밤도 주셨어요. 와, 홍시. 내가 맨날 뭐 주실 때마다 조금밖에 못 먹는다고 혼자라고 많이 주시지 말라고 그랬더니 맨날 이렇게 조금 조금씩 갖다 주셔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 진짜 실하고 크다. <laughs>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